한국 드라마 팬들에게 충격적이고도 달콤한 소식이 전해졌다. 바로 조인성과 한효주가 주연을 맡은 무빙이 드디어 MBC에서 연속 방송을 확정 지은 것이다. 그리고 그들의 케미스트리, 숨겨진 비밀들, 그리고 긴장감 넘치는 전개가 벌써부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무빙의 이번 방송은 그저 간단한 드라마 방송이 아니다. 이것은 시청자들을 완전히 몰입하게 만들 강력한 힘을 지닌 작품이다. 그러면 이 작품이 왜 이렇게 뜨겁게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지 그 비밀을 파헤쳐보자. MBC에서 방영될 무빙은 단순한 액션 드라마가 아니다. 강풀 작가의 동명 웹툰을 원작으로 하여 독특한 캐릭터들이 서로 얽히는 복잡한 이야기와 그 안에 숨겨진 수많은 비밀들이 펼쳐진다. 무엇보다 김두식, 조인성분, 과 이미현, 한효주분의 관계가 주목된다. 시작부터 둘 사이에 묘한 긴장감과 매혹적인 궁금증이 존재한다. 김두식은 민용준 차장, 문성근 분의 눈을 피해 독자적인 작전을 펼치려는 인물로 이 과정에서 이미현에게 중요한 제안을 건넨다. 이 제안이 무엇인지, 그리고 두 사람이 어떤 비밀을 공유하게 될지에 대한 궁금증은 시청자들을 단숨에 끌어당긴다. 어떤 제안일까? 이 물음이 점점 커지며 김두식과 이미현은 급속도로 가까워지게 된다. 이들의 비밀이 더 깊어지고 그로 인해 이들의 선택이 어떻게 드라마의 흐름을 바꿀지 시청자들은 긴장을 늦출 수 없다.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큰 파장을 일으킬 비밀과 충격적인 사실들이 숨겨져 있어 매 회차가 끝날 때마다 예측할 수 없는 반전을 맞이하게 된다. 무빙에서 장이수, 고윤정 분과 그의 아버지 장주원, 류승룡 분의 이야기도 중요한 축을 이룬다. 장주원은 그의 딸을 향한 애정이 대단한 인물로 그려지지만 그의 과거에는 단순히 가족을 사랑하는 아버지 이상의 이야기가 숨겨져 있다. 장주원은 예기치 못한 사건에 휘말리며 도망자 신세가 되는데 그의 과거는 그가 단순히 평범한 아버지가 아니라 괴물 같은 능력을 가진 실력자로서 조직 내에서 큰 역할을 했음을 보여준다. 그리고 이 과거를 알게 된 시청자들은 점차 그의 진짜 정체와 왜 그런 인물이 스쿠터를 탄 여인과 마주쳐 인생의 대반전을 맞이하게 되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품게 된다. 이 두 인물의 과거가 어떻게 풀려나갈지 그 과정을 보는 것이 드라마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다.
장주원의 충격적인 과거와 그것이 현재 김두식과 이미현에게 미칠 영향에 대한 추측은 점차 더 강력해지고 그 속에서 나오는 인간적인 갈등과 감정선이 시청자들을 더욱 몰입하게 만든다. 무빙은 이미 디즈니에서 공개되었을 때 국내 오리지널 시리즈 중에서 최고 시청 기록을 달성하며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킨 바 있다. 이러한 성공을 이어 MBC에서 첫 방송을 시작하면서 국내 지상파와 글로벌 OTT 플랫폼의 협업 사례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MBC에서 방영된 첫 회는 시청률 5.1%를 기록하며 눈에 띄는 성과를 거두었고, 이어서 24일 방송분에서는 광고 관계자들에게 중요한 지표인 2049 시청률에서 1일 전체 1위를 차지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다. 이는 무빙이 단지 드라마 한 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시사하는 수치다. 무빙은 그저 한 회차의 드라마가 아니라 한국 드라마의 미래를 여는 중요한 이정표이기도 하다. K-드라마는 이제 단순한 국내 소비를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무빙은 그 자체로 OTT와 전통 방송의 융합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로 글로벌 OTT와 국내 지상파 방송의 협업은 앞으로도 더 많은 기대를 모을 것이다. 이러한 국내외의 협업은 한국 콘텐츠의 품질을 더욱 높이고 더 많은 시청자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디즈니와 MBC의 협업은 전 세계적으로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고, 이는 한국 드라마가 앞으로도 글로벌 무대에서 큰 성공을 거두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팬들의 반응도 뜨겁다. 조인성과 한효주의 케미스트리. 그들이 풀어가는 감정선과 갈등은 시청자들의 열렬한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다. 조인성과 한효주의 조합이 이렇게 완벽할 수 있을 줄이야. 이 드라마는 예상치 못한 반전이 많아서 끝까지 눈을 뗄 수 없다는 등의 찬사가 쏟아지고 있다. 팬들은 또한 김두식과 이미현의 비밀이 풀려가는 과정에 큰 기대감을 보이며 장주원의 과거의 이야기에 대해서도 과연 그가 왜 그렇게 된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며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다. 무빙은 이미 드라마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으며 그들의 열정적인 반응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뜨겁게 이어질 것이다. 무빙은 그저 드라마 한 편을 넘어 세계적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복잡하고도 매혹적인 캐릭터들, 예측할 수 없는 반전, 그리고 인간적 갈등이 어우러지는 이 작품은 모든 연령대의 시청자를 사로잡을 것이다. 조인성, 한효주의 강력한 케미스트리와 류승룡, 고윤정 등 다른 출연진의 빛나는 연기력은 무빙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MBC에서 매주 일요일 밤 10시에 방영되는 무빙. 시청자들이 놓칠 수 없는 이 드라마의 매력 속으로 여러분도 빠져들 준비가 되었나요? 무빙의 진짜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된다.